안녕하세요. 저는 DGB 대구은행 마케팅기획부 이동점포팀의 박중동 대리입니다. 문경 사과축제에 출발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시간은 여덟 시가 다 돼가네요. 어, 뭘 타고 가냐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이게 저희 대구은행 이동점포팀의 가장 큰 십육 톤 화물차입니다. 차량을 개조해서 확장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거든요. 이번 주 주말 토요일, 일요일까지 문경의 사과축제에 가게 됐습니다. 거기 가서 홍보활동도 하고 이제 고객들도 대화도 하고 이렇게 할 건데, 출발 전에 준비해야 될 게 있어서 확인도 몇 가지 하고 난 뒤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는 거는 출발 전에 저희가 큰 차에다가 요 이제 세콤이라고 세트를 돼 있어요. 요거를 해지를 하고 난 뒤에 모든 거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세트하기 전에 열면은 전화가 많이 옵니다. 여기저기에 이제 책임자한테부터 저한테까지 예, 경비가 해제가 안 됐는데 해제됐다고 이렇게 연락이 와서 보안이 철저합니다. 네, 이제 시동을 걸고 이제 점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출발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문경으로 출발할 건데 저희와 함께 가시면서 이동점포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저희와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 제가 이동점포 오게 된 계기는 군대에서 대형 운전을 해서 이쪽으로 오게 된 것 같아요. 대형 면허가 있으니까 저를 이동점포로 보낸 것 같습니다. 이 큰 차를 몰려면은 일종 보통 대형만 있으면 되긴 하는데 처음에는 할 때가 너무 힘들었어요. 요즘은 오토로 많이 하는데 여기는 기아로 하는 것이라서 처음에는 할 때는 기아도 안 들어가고 버벅거리고 운전하는데 막 경직돼 가지고 운전 끝나고 내려오면은 막 다리가 부들부들거리고 막 그런 것도 많았는데 요새는 이제 장난감이죠. <laughs> 제일 중요한 건 그냥 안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주 업무는 이제 행사 업무긴 한데 이제 행사가 없을 때나 이럴 때는 사각지대라고 있어요. 높은 곳에 이제 산 쪽에 있는 분들이나 어른들 이런 분들이 잘 은행까지 못 나오시니까 그쪽 가서도 업무를 하기도 하고요. 회사 사람들, 이제 공장에 있는 사람들, 이제 직장인들을 위주로 이제 찾아가는 서비스를 해서 거기서 이제 업무를 해드리는데 못 나오시는 분들이 여기 왔다고 이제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있고 만족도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어르신들한테 가면 막 음료수도 가져오고 포도도 가져오고 과일 뭐 고맙다고 와, 와, 와줘서 고맙다고 막 해가지고 이제 음식도 막 갖다 주고, 이동점포를 하다 보면은 제일 보람된 거는 이제 좋아하시니까 이제 왜 이제 왔노 이게 아니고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면은 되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바쁠 때 안 바쁠 때가 없이 매일 바쁩니다. 한 달에 한 번, 두 번 안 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이제 내부 업무를 하는데, 이제 내부 업무라고 이제 내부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차량 점검도 가야 되고 이제 차 정비도 받아야 되고 뭐 그런 것들 확인하는데, 운행은 매일 있습니다. 이제 쉬는 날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저희 이제 문경으로 출발한 지 한 삼십 분 넘게 됐는데 한 삼분의 일 정도 왔네요. 이제 문경까지 안전하게 운전해서 도착하도록 보겠습니다. 어, 저희 문경에 도착을 했는데 입차하기 전에 저희 점심부터 먹고 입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문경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제 저는 혼자 왔지만 이제 직원들도 이제 다른 차를 타고 와서 이제 같이 만나서 식사하러 왔습니다. 이제 맛있게 식사를 하시죠.
많이 먹어. 박 대리. 말씀하시죠.
안녕하세요. A S M R. 좀 이따 더덕 먹죠. 더덕 에이에스엠알.
저희 마케팅 기획부는 차장님 설명 한번 해주시죠.
예, 아, 뭐 마케팅 기획부는 어떤 곳이냐면은 모든 지점을 통합해서 가장 효율적으로 이제 마케팅을 해서 고객님들한테 상품을 잘 팔기 위한 그런 총괄적인 기획을 하는 부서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저희 이동 점포는 뭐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제 이동을 하는 점포지. 이동을 하면서 이제 지역민들한테 이런 축제 같은 데를 가서 이제 우리 대구은행을 알리고 좀 쉽게 우리가 다가갈 수 있도록 이제 하는 부서라고 보면 되겠죠. 오늘 여기 온 곳은 문경사과축제를 왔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수많은 관광객들이 오는데 이제 저희 대구은행을 알리기 위해서 이제 무빙 요 차를 가지고 와서 이제 에이티엠기도 돌리고 이벤트를 열어서 사은품도 주고 친근한 이미지를 홍보를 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이제 설명을 다 드렸으니까 이제 저희도 이제 밥 나왔으니까 밥 맛있게 먹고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아니, 두 번 먹어야 돼. 두 번 정도 먹어야 돼.
야, 초밥 먹어.
네, 차장님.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들어갈게요. 네. 이제 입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 허가가 났다네요. 음, 다 같이 가보실까요?
네, 저희 이제 잘 도착했습니다. 이제 원래는 다른 곳에서 해야 되는데 위치가 이제 어정쩡해서 이제 좋은 곳으로 이제 자리를 배정받았는데요. 이제 확장을 하러 갈 겁니다. 어떻게 확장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같이 가보시죠. 원래 잔디에서는 하면 안 되는데 그거 보시면 지금 다 밟혔잖아요, 저희 때문에. 그래서 안 하려고 했는데 관계자분들이 이제 허락을 하셔서 여기에서 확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쪽에 보시면 현수막 쪽이 확장을 하기 위해서 옆으로 나올 겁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가장 큰 엘이디로 홍보를 하기 위해서 엘이디를 올릴 겁니다. 한번 보시죠. 이렇게 당기면 계단이 나오고요. 쭉 당기셔서 툭. 저희 이제 차량 설치가 완료되었는데요. 이제 객장 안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시죠. 여기가 이제 입구고요. 네, 들어오시면은 왼쪽, 이쪽이 저희 직원들 이제 업무 볼 수 있는 객장이고요. 그리고 통제구역이라는 곳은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에는 발전기입니다. 이게, 이게 발전기인데 요거를 켜야지만 여기 있는 모든 전기, 뭐 씨디기부터 컴퓨터, 뭐 모든 것들이 작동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제일 중요한 공간입니다. 우선 시제가 왔다 갔다 하는 곳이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 반대쪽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정수기입니다. 보통 이제 고객들도 저희 직원들도 커피를 태워 먹고 할 수 있는 정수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가려져 있죠? 뭘까요? 저희 보안을 위해서 카메라 그리고 통신 장비들 쭉 있습니다. 한 요 정도로 여기서 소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모든 확장은 다 끝났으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할 업무는 다 마쳤고요. 이렇게 전부 다 확장을 마쳤습니다. 이제 내일 할 일들이 많아서 빨리 숙소로 가서 좀 쉬다가 열심히 쉬고 내일 모든 직원들과 같이 이벤트 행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요. 안녕.
Good morning. 안녕히 주무셨어요. 저희 지금 이제 홍보활동 하려고 이제 문경 사과축제에 입차했어요. 이제 모든 직원들이랑 다 출근했는데 준비하는 단계라서 지금 저 먼저 그냥 인사드리려고 찍고 있어요. 기지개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엘이디, 엘이디 광고판이 있고요. 예, 각종 이제 문경의 축제들과 저희 대구은행 홍보 영상을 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아침 일찍인데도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이따가 이제 이벤트 행사할 때 그때 또 다시 만날게요. 안녕.
하지 마세요.
부장님이 깜짝 놀랄 거다.
와, 너무 신나요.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저 이제 사과 이벤트 준비하고 있어요. 풍선도 불고 인형탈도 벗으러 가야 됩니다.
어.
그때 봐요. 안녕.
이야, 짜잔! 여기 보시면은 잔디하고 똑띠가 같이 왔어요. 예, 저희 직원들이 쓰고 계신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사진 찍고 하니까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어린이들도 어른들도. 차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많이 더우시죠? 머리가, 머리가 좀 많이 이상해지셨네요.
아유, 뭐. 아유, 뭐.
<laughs> 계장님 오늘 어떠셨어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차장님, 계장님 혹시 지금 본인들한테 필요한 게 있다?
물, 물, 물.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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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줄 테니까.
쉴 시간, 쉴 시간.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어, 최근에 갔던 데 중에 가장 기억에 남거나 보람됐던 곳, 뭐 그런 곳 있을까요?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이 순간 너무 너무 힘들어서 기억에 남고, 그래도 어린이 애들의 그 에너지 받으면서 같이 사진도 찍고 즐겁게 활동한 것 같아서 보람도 되고요.
<laughs> 지금이요? 아, 어, 오늘 기억이 제일 많이 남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이 제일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아, 좀 많이 지쳐 보이시네요. <laughs> 모든 분들한테 행복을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내일도 또 부탁드릴게요.
네.
예, 내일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맡겨주세요.
DGB 화이팅!
DGB 파이팅!
파이팅!
문경 사과축제 이틀 동안의 일정을 마쳤고요. 대구은행 이동점포를 관심 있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제 아, 제가 한 오 년 정도 대구은행 이동점포에서 있어 봤는데, 아, 많은 일들이 있었고 많은 축제에 가봤는데, 이제 저희가 다 하루하루 하는 뜻깊은 일들이어서 모두 만족스럽게 이제 잘 하고 있으니까 모두 이제 대구은행 이동점포를 많이 이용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DGB 대구은행 마케팅기획부 이동점포 박중동 대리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